들어가거든요. 하나 둘 10가지는 알지요? 예. 점심 식사 안 했어요?
예, 안 했어요.
오늘 날씨 좋아요?
안 좋아요.
예, 옆 사람 짝꿍 좋아요?
예,
예, 좋으면 어떻게 한다? 박수, 박수. 예, 옆 사람하고 인사합시다. 오늘같이 좋은 날은 처음이네. 맞죠? 내가 살아온 날 중에서 오늘이 제일 행복하네. 예, 맞죠? 예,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했나? 우리 어르신들 위해서 우리가 큰 행사를 준비했거든요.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 어떻게 한다? 내가 주인공이 돼가지고 재밌게 한번 해봅시다. 어떻게 했나? 놀아봅시다. 맞아요? 준비됐나요? 준비됐어요? 대답이 나보다 작은 것 같은데 준비된다고 하면 여기 신동이 떠나갈 정도로 크게, 알았죠? 준비됐나요? 예, 박수 한번 날아봅시다. 박수! 아리아리랑 소리 소리랑 아라리가 났네. 아리랑 아라리가.
거기 앉으면 내가 왔다 갔다.
<laughs> 어떻게 해요? 났어요. 아라리가 났대요. 예, 어깨 한번 들립시다. 어깨는 날개이기 때문에 날개가 튼튼해야 멀리 날 수 있거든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반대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손 한번 올립시다. 예, 우리 손끝에 있는 노폐물, 화, 스트레스 다 가라앉으라고 반짝반짝. 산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, 깡총깡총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.